자, 구 번 계속하고 있는데 요 한 문제로 우리 연산을 다 끝내버리자. 자, 이 번은 아까 우리 암산으로 풀었죠? 삼 번 하러 갑니다. 자, 삼 번. 개념을 지금 보지 말고 지금 다시 한번 봐봐. 내가 알고 있는 개념 중에 뭐가 있는지. 있죠? 저거 두 개 곱하면 되는 거 아니야?
네, 십이.
맞지? 십이 제곱근 이렇게 만들 수 있죠. 그러면은 십이 제곱근에 그 다음에 이십칠 이렇게 만들 수 있.
네.
이게 효율적인 계산 아니야. 지금은 조금 더 효율적인 거 좀 이따 보여줄게.
네.
어쨌든 배운 걸로는 이렇게 할 수 있는 거잖아. 이해되겠죠?
네.
그럼 계속 갑니다.
네.
십이 제곱근에 삼의 세제곱. 이건 무슨 원리야? 쌤이 얘기했죠. 지수 로그에서는 거듭 제곱근으로 바꾸면 유리하다 이런 얘기했어요. 그 다음에 또 방금 배운 성질에 의해서 약분이 되죠.
삼 곱하기 사.
맞아? 네 제곱근에 삼 되는 거 보여?
네.
되겠지? 그 다음에 더하기 이 네 제곱근 삼. 연산 되죠, 이거 두 개는.
네.
연산이 되잖아, 연산.
네.
맞지? 그래서 답은 얼마?
삼 네제곱근 삼.
삼 네제곱근 삼. 이렇게 계산이 되는 거야. 정말 개념만 있으면 다 되는 거 보이지? 알겠지? 개념을 제대로만 이해하고 있다면 풀 수 있는 겁니다. 되겠죠? 사 번 빨리 마무리하고 다른 문제로 넘어가 봅시다. 자, 일단 첫 번째 거는 뭐가 있어? 어, 이거 효율적인 풀이 보여줘야 돼. 여기 이거 하나 좀 써놔. 어, 뭐 써놓지? 이거 써놓자, 이거. 아닌데? 이거 써놓자. 사 번. 사 번에 이렇게 해도 돼. n 곱하기 n이 된다며. 그럼 이거 뒤집어져 있어도 같은 거 아니야? 이렇게 해도 돼. 아, 이 뒤집을 수 있구나, 이렇게. 왜냐면 어차피 두 개 곱할 거니까.
아,
내 말 이해돼? 된 거지? 그러면 다시 삼 번을 다시 풀어봅니다. 앞에 것만 다시 풀게. 뒤에 건 의미 없으니까.
바꿔서.
앞에 거에서 이거 두 개를 바꿔버리면 돼.
아, 그러면 나올 수.
그러면 세제곱근이 돼버려서 바로 요렇게 나오죠.
음.
이해되겠지? 된 거지? 자, 그렇게 하고 나서 이제 사 번으로 갑니다. 그러면은 세제곱근 십일의 네제곱근 맞아? 안쪽으로 들어온다며. 요 성질에 의해서.
아, 네.
되죠? 그 다음에 뒤에 거 어떻게 할까? 뒤에 거 두 개 바꿔치기. 바꿔치기 왜 해? 백이십일이 십일의 제곱이거든.
아,
맞죠? 그래서 두 개를 바꾸면 더 편한 거야. 여기 아무것도 안 적혀 있는 건 뭐였지?
이.
이가 있는 거였어.
네.
그지? 그래서 저거 두 개를 먼저 바꾸면 어떻게 됩니까? 세제곱근에 십일이 돼버리죠.
십. 네.
따라왔어?
네.
자, 이제 얘 십일의 네제곱인데 세제곱만큼은 나갈 수 있거든?
네.
그럼 십일의 세제곱만큼 나가니까 십일 세제곱근 십일 마이너스 세제곱근 십일 되겠죠? 이제 계산이 되는 거죠.
네. 마이너스.